금토드라마 보물섬 리뷰 책. 이제 중반을 넘어선 보물섬 흥미롭다. 제작진들이 다양한 떡밥을 던져주고 있다. 서동주의 친부는 누구인가? 서동주와 여은남은 남매인 것인가? 차강천의 손주가 서동주일까? 빌런 차덕희는 정말 공비서가 친모이고 그래서 자신이 그룹의 모든 것을 차지하기 위해 장애물들을 다 제거하려고 하는 건지? 이제 이런 떡밥들이 하나둘 정체가 공개될 것 같다. 일단 지난 10회를 함 돌아보자. 서동주는 모든 기억이 돌아왔는데도 아무것도 기억을 못하는 것처럼 연기를 했다. 그 사이 자신의 누나를 죽인 범인을 납치해 간다. 관리자는 자신의 수하를 찾기 위해 나선다. 한편 염장선은 서동주가 기억이 이미 돌아온 것을 눈치챈다. 하지만 이미 모든 판을 알아버리고 앞서가는 서동주. 어르신의 정체를 파악해 염장선 목을 조여간다. 바로 염장선 집을 찾아가는 서동주. 염장선은 권총을 그에게 겨누는데 이미 염장선의 행동을 파악한 서동주. 그냥 대비 없이 호랑이 굴로 들어간 것은 아니겠지. 바로 어르신과 통화를 하면서 들어간 것. 어르신은 대통령, 그는 장선이영. 총 쏘면 그냥 두지 않겠다고 한다. 결국 서동주 판대로 뛰어가는데 어르신의 중재로 둘은 평화협정을 맺는데 어르신은 이미 서동주가 이야기한 대로 자금 관리를 자신에게 맡기게 하라고 하고 염장선에게 통보한다. 염장선은 심기가 뒤틀리지만 서동주 염장을 지른다. 죽일 가치가 있을 때 죽인다고 한다. 역시 강심장. 그렇지, 그냥 권총을 쏴버리는 건 너무 쉬운 복수지. 아직 드라마는 갈 길이 멀다고. 16부작이라. 자, 그렇다면 이런 졸깃한 장면이 하이라이트였다면 이제 제작진들의 떡밥을 하나씩 예상해 보자고. 하나. 서동주의 친부는 누구인가?
서동주와 여은남은 남매인 것인가 하는 여러 뇌피셜이 돌고 있다. 내가 예상하는 것은 여은남과 남매는 아닐 것 같다. 아마도 여은남 친부가 서동주가 누구인지 정체를 알고 서동주 엄마와 동주를 보호하려고 하였다. 그 사실을 차강천 회장에게 알리려고 하자 차덕희가 사고로 자신의 남편과 서동주 모자를 죽이려 했지만 서동주만 살아남은 것 아닌가 한다. 아마 차덕희는 그가 성현이라는 것을 모르다. 어릴 적 그가 성현이라는 이름을 듣고 놀라던 공비서를 보면 이런 뇌피셜이 충분히 설득력이 있다. 그래서 결국 서동주는 차강천의 손자일 것 같다. 빌런 차덕희는 정말 공비서가 친모이고 그래서 자신이 그룹의 모든 것을 차지하기 위해 장애물들을 다 제거하려고 하는 건지? 빙고. 아마도 공비서가 자신의 아이와 차강천 회장의 딸을 바꿔치기 한 것 아닐까? 그리고 그 사실을 여은남 친부가 알고 그들을 찾아내 돌보다 회장한테 이야기하려고 하자 그들을 제거한 것 같다. 실제 앞에 회차를 보면 차덕희는 공비서 말을 잘 듣는다. 그리고 공비서는 차덕희에게 덕희야 하고 이름을 부른다. 다른 사람들한테는 차갑고 무섭게 하는 차덕희가 공비서 앞에서는 고양이 앞에 쥐 같아지는 모습이 이런 뇌피셜을 가능성 높게 한다. 자, 이런 뇌피셜들을 예측하며 교수가 자신의 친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듣고 사진 속 자신을 안고 있는 여은남 친부가 자신의 친부일지 모른다고 오해하는 서동주와 그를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여은남 사이에서 떨리는 모습의 선공개 영상이 공개된 걸 보면 아무래도 서동주는 여은남이 배다른 자신의 여동생일지 모른다고 생각하고 괴로워하는 모습이 전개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본다. 오늘은 어떤 염장선의 빌런짓과 서동주의 반격이 펼쳐질 것인가?